네, 안녕하세요. 마린시티아이파크입니다. 이번에는 구독자 11,800명의 유튜브 수익이 어떤지, 게임 유튜버들이 이제 구독자 한 10,000명이 넘게 되면은 수익들이 좀 어느 정도 나오는지랑 조회수에 따른 그런 것들을 좀 알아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 대비 게임 유튜버기도 하고 이번에 아이온2를 통해서 조회수가 많이 오른 상태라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좀 막 완전히 이 정도면 정말 과분한 금액이긴 한데 이 정도 조회수가 나와도 그 정도는 아니구나 라는 것들도 좀 알 겸 한번 또 알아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은 조회수가 28일 기준으로 660만이 나와요. 하루 평균 조회수가 이제 한 27만, 뭐 37만도 나오고, 어느 정도 이제 아이온2를 시작하고 난 뒤로는 조회수가 한 20만 가까이 이상씩은 나온다 보면 될 것 같아요. 또한 뭐 20만 이상은 나오는데, 어떻게 보면은 조회수 1당 못해도 한 5원씩 벌리지 않나, 보면은 3,300만 원 정도 벌리는 거 아닐까 <laughs> 생각이 들겠지만, 어떻게 보면 이제 조회수보다 이제 한 0.5원 정도 조회수 1당 그런 느낌이죠. 보면은 330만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래가지고 이게 왜 이런 일이 생기냐면 쇼츠 조회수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금액이 크지가 않습니다. 쇼츠 조회수들 같은 경우는 조회수가 이제 15만 9천이잖아요. 15만 9천인데 분석 들어가 보면은 수익이 16만 2천인데 이제 3만 1,000원 정도 되는 시기라 조회수당 벌리는 금액들은 이제 크지가 않다. 그렇지만 영상 하나 만들고 뭐 3만 1,000원 정도면 좋은 건데, 이게 문제는 제일 인기가 많은 영상이 이런 금액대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 원래는 더 금액이 안 나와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겠지만, 쇼츠로 유입을 시킨 다음에 몇몇 컨텐츠들 중에서 이제 롱폼 영상들도 이제 조회수가 만 얼마 이렇게 나오는 것들이 있으니까, 이런 영상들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롱폼이다 보니까 만 정도 조회수가 나오는데도 이제 한 3만 원 정도 이렇게 나오는 시기라서 이런 것들을 좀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좀 알아두시면 좋은 것 중에 이번에 새로 생긴 게, 원래 유튜브 이제 사업자 신청을 한 유튜버들 중에서 수익 신청을 하기 위해서 그래도 구독자가 1000명이 넘어야 됐던가 그랬던 걸로 알아요. 애드센스를 달려면. 그리고 시청 시간도 뭐 되게 높아야 되고 이랬던 걸로 아는데, 그럼 광고 달리고 이제 그걸 사업자로 신청한 사람들 중에 하위 50% 수익 평균이 한 달에 3만 원도 안 벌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진짜 좀 생각보다 유튜브만으로는 수익을 벌기가 쉽지는 않은 상황이다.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돼가지고 하는 건데, 보면은 시청자층이 38만 명이에요. 월간 시청자가 정말 많죠, 생활해보면. 그래서 유튜브의 영향력이라는 게 정말 큰 거는 맞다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뭐가 됐든 간에 다들 좀 꾸준히 노력해가지고 한번 유튜브는 키워볼 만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좀 좋아진 것 중에 하나가 이번에 이게 생겼어요. 구독자가 옛날에 10,000명이 넘어야 가능했는데 이 쇼핑이라는 게 생겨서 쿠팡 쇼핑을 이렇게 같이 하면은 이 요즘에 여러분들 유튜브 영상 보면 이런 것들 들어가 보면은 여기에 이제 뭐 광고들 같은 것들이
네, 안녕하세요. 마린시티아이파크입니다. 이번엔 또 좋은 사이트 하나를 좀 소개해 드려보려고 합니다. 약간 대만 쪽 사이트라고 이야기를 하던데.
제품 보기 해가지고 이렇게 뜨잖아요, 여러분들. 뭐 이거를 눌러가지고 이제 들어가면은 이걸 구매를 안 해도 하루 들어오고 나면은 뭐 캔커피 이런 거를 구매를 하거나 하면은 하루 동안은 뭘 구매하든 그 사람한테 이제 수익이 나오게 됩니다. 한 6%에서 7% 이렇게 6% 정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면은 이걸로 통해서 이제 벌리는 수익들이 또 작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구독자가 이제 5,000명만 되면 가능하니까 이거 해가지고 유튜브 쇼핑 관련해서 쿠팡이랑 연계가 됐을 때 나오는 수익들도 작지가 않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쇼핑 가서 보면 78만 원 정도가 됐고 어떤 걸 구매했는지도 뜹니다. 어떤 걸 구매했는지도 떠가지고 막 이제 컴퓨터 사주시는 형님들 이걸 사주셔가지고 11만 원이 벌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매출은 또 뭐야 160만 원짜리 사주시면은 11만 원 정도 이렇게 들어오고, 네, 모니터 이런 것들 구매해 주시면은 맞춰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는 식이고, 거기다가 이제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뭐야 채널 여기 수익 창출에 쇼핑 가면 보너스도 있어가지고 매출이 높아지면은 뭐 20달러, 200달러 보너스 주고 한 30만 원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뭐 여기까지 가면은 뭐 보너스 한 100만 원 주고 약간 이런 식이라서 이러한 식으로도 이제 좀 뭔가 만들어져 있는 것들이 있는데 여기는 뭐 사실 도달하기가 좀 <laughs> 힘들 것 같긴 하네요. 14,000달러면은 쉽지가 않으니까. 그래갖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으니까 이런 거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열심히 해보시면 도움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 컨텐츠들을 정말 많이 올렸어요. 내가 뭐 실력은 없고 영상을 좀 많이 올려야지 해서 28일 동안 <laughs> 쇼츠 250개, 동영상 90개, 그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29개, 그러니까 매일매일 뭐 하루도 안 쉬고 맨날 라이브를 했던 거죠. 그러면서 영상은 또 이렇게 찍어내고 라이브도 거의 한 12시간 이상씩은 거의 맨날 했어가지고 그렇게 하면서 그 와중에 이제 만들어지는 쇼츠들도 좀 만들고 뭐 하고 하면서 이렇게 됐던 거라 모든 시간을 다 갈아놓고 그리고 또 매일매일 이렇게 만들어 나갔을 때 그 와중에도 운이 좋아가지고 어떻게 게임이 잘 걸려서 그렇지 옛날에도 똑같이 했지만 하루에 한 2만 원도 벌릴까 말까 이랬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한번 참고해가지고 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뭐 노출수나 조회수나 이런 것들이 진짜 많아지기는 했죠. 그리고 이렇게 커지고 나면은 그 다음에 뭐 다른 광고 수익들이 나올 수도 있고 다양한 방식들이 또 가능하니까 이거는 이제 기반으로 깔고 나머지 거 해보면 좋고, 그리고 이제 또 나이가 만 35세 미만이신 분들은 청년 사업자였나?
청년 사업자 세금 감면. 맞아, 요거 한국의 청년 사업자에게 법인세를 50%에서 100% 감면받을 수 있다. 그래가지고 이제 소득세 감면이라는 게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한번 신청을 해가지고 해보시는 것도 되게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좀 뭐 수도권 과밀 억제권 외 지역에서는 거의 100% 감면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신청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야지만 가능하다. 한번 하고 나면은 5년간이었나? 5년간이었던 것 같거든요. 창업 당시 대표자가 만 15세 이상 34세 이하여야 하고 병역이익 기간은 연령 계산에서 제외됩니다. 혹은 병역 갔다 오면은 이제 32살, 36살, 36세라 하더라도 이것도 이제 제외를 해주나 봐요. 좋아요, 보면은. 그렇게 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가능하니까 좀 빠르게 사업자 내셔가지고 한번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도움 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